박 대통령 대리인단, 변론이 목적인가 선동이 목적인가. 박근혜 대통령 측 대리인들의 막말이 도가 지나치다 못해 갈 데까지 갔다. 변론을 하는 것인지 선동을 하는 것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헌법재판소에서 난동을 부렸다. 특히 주심으로 심리를 진행하는 강일원 재판관을 향하여 국회 측의 수석 대리인, 법관도 아니다, 원색적인 비난을 쏟아냈다. 대통령이 여자라 약자이기 때문에 법관은 약자를 편들어야 한다는 변론과는 전혀 동떨어진 선동은 물론 내란 운운하며 국민들을 분열하고 선동에 앞장서고 있었다. 헌법재판소에 변호사를 세운 것인지 만취한 주폭을 세운 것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이다. 변호사가 본업이라면 대통령을 법리로 방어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변호사 선임 비용의 대가가 처음부터 막말과 선동이었는지 변호사 자격증이 아까울 정도이다. 박 대통령 대리인단은 변호사로서 최소한의 자각을 하길 바란다. 변호사의 업무는 변론이지 선동이 아닌 것이다. 신생아 사십만 명, 출산율 급감, 청년 양극화 해소가 먼저이다. 지난 수십 년간 정부는 백조 원에 달하는 예산을 출산율 증가에 썼다. 그러나 신생아 수는 해마다 급격히 줄어들더니 결국 작년 한 해에는 정부 예측보다 사만 명이나 적은 사십만 육천삼백 명으로 급감하였다. 이는 정부의 저출산 대책이 결혼한 부부에게만 집중됐기 때문이다. 애초에 청년들이 결혼하지 않기 때문에 출산율이 낮은 것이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은 것이라는 사실은 출산율 제고 정책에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 이번 통계에서 공무원이 집중적으로 모여있는 세종시가 일 점 팔이로 전국 평균 일 점 일칠보다 높은 합계 출산율을 기록한 것이 이를 증명하고 있다. 출산 예산이 양극화된 청년들의 상황을 반영하지 못하는 한 아무리 예산을 투입하더라도 별다른 효과를 얻을 수는 없을 것이다.
막대한 등록금으로 빚더미를 안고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하는 교육 문제, 사회생활조차 시작하지 못하는 청년 실업 문제, 집 하나 마련하는데 등골이 휘는 주거 문제, 야근에 저임금으로 삶에 여유가 없는 업무 환경을 해결할 근본적인 대책만이 출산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다. 저출산은 우리 사회 부조리의 최종적인 결과이다. 국민의당은 직무형 정규직 도입, 전폭적인 중소기업 취업자 지원으로 청년들의 양극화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다. 청년들의 양극화 해소가 국민의당의 저출산 대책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